일본 영어 머스터인의 고혁준 선생입니다 영어 끊을 끼가 아니라 어떻게 연결해서 읽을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밑에 있는 문장을 여유있게 10초를 드릴테니 빠르게 해석해 보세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civilization with all its artists, social and scientific masterpieces is a product of dissatisfied people who medicated their unhappiness with extraordinary accomplishments. conversely, happy individuals are general, generally too content and complacent to create they are not sufficiently annoyed by status quo to attempt changing. 시블 i 이션 문명이라는 것은 그러한 예술적, 사회적, 과학적 걸작과 함께 그렇게 디스플레이 셀프파이드, 불만스러운 사람들이 메디케 e 드 그들의 불행함을 치료하며 갖게 되는 엄청난 뛰어난 그런 업적들이다. 캄보슬리, 그 역으로 해피한 사람들은 너무나도 컨텐츠 만족해서 크레이드하지 않는다. 즉 그들은 서피넷 충분히 어노이드 괴롭지 않기에, change 바꾸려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지금 노랗게 쳐있는 to create, 그다음에 to change it을 하지 않는다는 부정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연결 읽기를 잘하신 겁니다. 물론 이 의미는 정확한 의미는 부정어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노란 거에선 여러분이 잘 보시는 투투용법이죠. 물론 그걸로 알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두 번째에서는 투투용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에 not sufficiently와 to change i 을 연결한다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충분히 괴롭지 않다. 스트레스 코어에 의해서 그래서 시도하려고 하지 않는다. 가 나와야 합니다. 고맙습니다.